안녕하세요. 시니어 금융인을 위한 AI 시대 생존 전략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금융 분야에 불어닥친 AI 혁명의 파도 속에서 우리 시니어 세대가 어떻게 현명하게 대처하고 오히려 이 변화를 기회로 삼아 더 풍요로운 제2의 인생을 설계할 수 있을지 이야기 나눠볼까 합니다. 20분간의 짧은 시간이지만 유익하고 재미있는 시간이 되리라 확신합니다. 과거와는 다른 세상 금융 AI의 등장. 자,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은행에 가서 통장 정리 좀 하려고 하면 고객님, 이제 스마트폰 앱으로 다 되세요 라는 말을 듣거나 주식 투자를 하려고 보니 온갖 복잡한 차트와 정보들이 쏟아져서 뭘 봐야 할지 막막했던 경험 말이죠. 네, 바로 그 복잡함과 불편함을 해결해줄 강력한 도구가 등장했습니다. 바로 AI, 인공지능입니다. 과거의 금융은 어땠을까요? 은행 지점에 가서 직접 서류를 작성하고 창구 직원과 얼굴을 맞대고 상담하는 것이 일반적이었습니다. 주식 투자를 하려면 신문 경제면을 꼼꼼히 읽거나 증권사 객장에 가서 시세판을 보며 정보를 얻었죠. 모든 것이 사람의 손과 경험에 의존하던 시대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떤가요? 스마트폰 하나로 계좌를 개설하고 해외 송금도 순식간에 처리됩니다. 투자 정보를 실시간으로 받아보고 심지어 AI가 대신 투자해주는 로보 어드바이저도 등장했습니다. AI는 금융 분야에 혁명적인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예전에는 사람이 일일이 수작업으로 처리해야 했던 복잡한 업무들을 AI는 놀라운 속도와 정확성으로 처리합니다. 예를 들어 자금 세탁 방지나 금융 사기 감지를 생각해보세요. 과거에는 의심스러운 거래를 찾아내려면 수많은 서류를 꼼꼼히 확인하고 분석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AI는 방대한 거래 패턴을 거의 실시간으로 분석해서 수상한 움직임을 즉시 찾아내 금융기관에 알려줍니다. 덕분에 금융사기 피해를 예방하고 금융 시스템의 안전을 지키는데 엄청난 도움을 주고 있죠. AI, 왜 시니어에게도 중요한가요? 놓치면 무조건 손해를 보시는 거죠. AI가 좋다는 건 알겠는데 나는 나이가 있어서 굳이 저런 것까지 배워야 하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단언컨대 이제 AI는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AI를 활용하지 않으시면 오히려 불이익을 당하거나 많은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왜 그런지 몇 가지 예를 들어 설명해 드릴게요. 첫째, 더 이상 대면 서비스에만 의존할 수 없습니다. 과거에는 은행에 가면 직원이 모든 것을 알아서 처리해줬습니다. 하지만 이제 은행들은 AI 기반의 비대면 서비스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복잡한 절차도 AI 챗봇이 친절하게 안내해주고 간단한 업무는 앱으로 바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 만약 이런 기술을 활용하지 못한다면 직접 은행을 찾아가거나 번거롭게 콜센터에 전화해야 하는 불편함을 감수해야 합니다.
시간 낭비는 물론이고 급하게 처리해야 할 일이 생겼을 때 제때 처리하지 못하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둘째, 금융상품과 투자의 기회를 놓치실 수 있습니다. AI는 고객의 과거 소비 패턴, 투자 성향, 위험 선호도 등을 분석해서 맞춤형 금융상품이나 투자 전략을 제안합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의 연령, 자산 규모, 목표 등을 입력하면 AI가 알아서 최적의 포트폴리오를 추천해주는 식이죠. 과거에는 이런 맞춤형 정보를 얻기 위해 값비싼 재무 상담을 받아야 했지만 이제는 AI가 탑재된 앱이나 웹사이트에서 손쉽게 얻을 수 있습니다. 만약 AI 활용에 익숙하지 않다면 나에게 꼭 맞는 금융상품을 찾기 어렵고 불필요한 수수료를 내거나 수익률이 낮은 상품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AI를 활용하면 나에게 딱 맞는 투자 정보를 얻어 더 현명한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 셋째, 사기와 위험에 더 취약해질 수 있습니다. 금융 사기는 점점 더 교묘해지고 있습니다. AI는 금융 사기 패턴을 분석하고 예측하는 데 탁월한 능력을 보여줍니다. AI를 활용하면 보이스피싱, 스미싱 같은 신종 사기를 미리 감지하고 예방할 수 있는 능력이 향상됩니다. 하지만 AI 기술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면 최신 금융 사기 수법에 노출될 가능성이 커지고 소중한 자산을 잃을 위험도 커질 수 있습니다. JP 모건 리서치는 AI가 전 세계 GDP의 최대 10조 달러 또는 10%의 가치를 더할 수 있다고 추정합니다. 이는 단순히 기업의 효율성 증대를 넘어 우리 개인의 삶과 자산에도 지대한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5년 남짓 남았다는 이야기는 변화의 속도가 그만큼 빠르다는 경고이기도 합니다. 과거와 같은 방식을 고수하다가는 흐름에 뒤처져 많은 손해를 볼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AI, 금융 업무를 어떻게 변화시키는가? 실생활 사례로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AI가 구체적으로 금융 업무를 어떻게 변화시키고 있을까요? 몇 가지 재미있는 사례를 들어 설명해 드릴게요. 은행 업무는 이제 내 손안의 비서처럼 예전엔 은행에 가서 번호표 뽑고 한참 기다려야 했던 일들이 이제는 모바일 뱅킹 앱으로 뚝딱. AI는 여러분의 평소 거래 패턴을 학습해서 다음에 어떤 거래를 할지 예측하고 관련 정보를 미리 알려주기도 합니다. 마치 개인 비서처럼 말이죠. 챗봇 상담도 빼놓을 수 없죠. 궁금한 점이 있으면 챗봇에게 물어보세요. 복잡한 용어도 쉽게 설명해주고 필요한 서류나 절차도 바로바로 안내해줍니다. 늦은 밤이나 주말에도 언제든지 상담이 가능하니 정말 편리하죠. 투자, 더 이상 전문가만의 영역이 아닙니다. 주식시장의 복잡한 그래프를 보며 머리 아파하셨나요? AI는 시장 동향, 기업 실적, 뉴스 기사 등 방대한 데이터를 분석해서 투자자들이 정보에 입각한 결정을 내리도록 돕습니다.
단순히 정보를 제공하는 것을 넘어 로보 어드바이저는 여러분의 투자 목표와 위험, 성향에 맞춰 자동으로 자산 배분을 해주고 심지어 매수매도 시점까지 알려주기도 합니다. 마치 내 옆에 똑똑한 투자 전문가가 앉아있는 것과 같아요. 디지털 통화나 암호화폐 시장에 관심 있으신가요? AI는 이 복잡하고 변화무쌍한 시장의 트렌드를 예측하고 거래의 안정성을 확보하는 데도 큰 역할을 합니다. 대출 심사, 더 빠르고 공정하게. 과거에는 대출 심사가 복잡하고 오래 걸렸습니다. 하지만 AI는 신청자의 다양한 정보를 분석하여 신용 위험을 평가하고 대출 자격 여부를 신속하게 판단합니다. 덕분에 대출 심사 시간이 훨씬 단축되고 더 공정한 기준으로 대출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 금융기관은 더 안전하게. 여러분은 모르셨겠지만 금융기관은 AI를 활용해 여러분의 자산을 안전하게 지키고 있습니다. 사이버 보안 위협 감지에 AI가 사용되어 해킹 같은 디지털 위협을 실시간으로 감지하고 대응합니다. 또한 자본시장에서의 초단타 매매 HFT 같은 복잡한 거래에서도 AI는 최적의 매매 타이밍을 찾아내어 금융시장의 효율성을 높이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다가오는 AI 시대, 시니어의 현명한 대처 방안, 이렇게 AI가 금융 분야 전반에 깊숙이 들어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셨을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 시니어님들은 이 변화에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너무 겁먹을 필요 없습니다. 몇 가지 현명한 대처 방안을 알려드릴게요. 1. 디지털 기기와 친해지기. 스마트폰, 태블릿과 친구가 되세요. 가장 기본적이지만 가장 중요합니다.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을 능숙하게 다루는 연습을 하세요. 처음에는 서투시겠지만 꾸준히 사용하다 보면 익숙해집니다. 실제 사례를 들어볼까요? 은행 앱, 증권사 앱을 깔아보고 직접 송금, 잔액 조회, 주식 매수매도 연습을 해보세요. 유튜브에서 모바일 뱅킹 사용법 등을 검색하면 친절한 설명 영상들이 많으니 참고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자녀나 손주들에게 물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들은 여러분의 훌륭한 디지털 멘토가 되어줄 겁니다. 2. AI 기반 금융 서비스 적극 활용하기. 편리함과 기회를 잡으세요. 로보 어드바이저, 챗봇 등 AI 기반의 금융 서비스를 두려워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이용해보세요. 실제 사례를 들어볼까요? 내 나이가 있는데 무슨 투자야? 라고 생각하기보다 소액이라도 로보 어드바이저를 통해 투자를 시작해보세요. AI가 추천하는 포트폴리오를 통해 위험을 분산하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자산을 불려나갈 수 있습니다. 챗봇에게 궁금한 금융상품에 대해 질문해보고 필요한 정보를 얻는 연습도 해보세요. 처음에는 어색하겠지만 익숙해지면 여러분의 금융생활이 훨씬 편리해질 겁니다. 3. 금융사기 예방에 AI 활용하기. 내 돈은 내가 지킨다. AI 기술을 이해하면 오히려 금융사기에 대한 경각심을 높일 수 있습니다.
실제 사례, 평소 사용하는 은행 앱이나 증권사 앱에서 제공하는 보안 알림 기능을 꼭 활성화하세요. 의심스러운 메시지나 전화가 오면 AI가 분석하여 사기일 가능성이 있는지 알려주는 서비스도 점차 확대될 것입니다. 최신 금융 사기 수법에 대한 정보를 꾸준히 접하고 AI가 어떻게 사기를 감지하는지 이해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설마 내가 당하겠어? 하는 안일한 생각은 금물입니다. 4. 평생 학습의 자세 갖추기. 새로운 지식에 늘 열린 마음을 갖도록 노력하세요. AI 기술은 계속 발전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기술에 대한 호기심을 갖고 꾸준히 학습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실제 사례를 알아보겠습니다. 온라인 강의 플랫폼이나 유튜브에서 AI 기초, 금융 AI의 이해 같은 콘텐츠를 시청해보세요. 지역 평생교육원에서 운영하는 디지털 문해력 교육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AI의 기본적인 작동 원리와 금융 분야에서의 활용 사례를 이해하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됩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AI 시대, 위기가 아닌 기회. 사랑하는 시니어 여러분, 오늘은 AI가 금융 분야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AI는 더 이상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미 우리 삶 속에 깊숙이 들어와 있고 앞으로 그 영향력은 더욱 커질 것입니다. 물론 변화는 항상 두려움을 동반합니다. 하지만 AI 시대의 금융 변화는 우리에게 위기가 아닌 새로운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AI를 통해 더 편리하고 안전하게 금융 서비스를 이용하고 나에게 꼭 맞는 투자 정보를 얻어 자산을 불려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겁먹지 않고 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처하는 것입니다. 조금씩 천천히 AI 기술과 친해지고 새로운 지식을 습득하려는 노력을 멈추지 않는다면 여러분은 누구보다 현명하게 AI 시대를 살아가는 멋진 시니어 금융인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드린 말씀들이 여러분의 금융 생활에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